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LAFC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FC가 산 조세와의 경기에서 4대2로 대승을 거두면서 그리고 어딜 가든지 사실상 홈 경기와 다름없는 이 손흥민 선수의 행보가 굉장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MLS에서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빠르게 적응하고 있고 심지어 1분도 채 되기 전에 골을 넣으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해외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그리고 해설진들이 경악했던 장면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과연 오늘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 싶었던 그 순간에 사실은 1분도 채 되기 전 LA에서 굉장히 좋은 공격 전개를 해내면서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의 골이 터졌습니다. 지켜볼 만한 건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인데 처음에 손흥민 선수는 측면 쪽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깥쪽으로 일단 공을 빼내면서 그러면서 공격에서 한 템포를 좀 죽이고 다 반대쪽으로 이제 공을 이동하는 장면이죠. 여기가 이제 전반 39초 1분이 채 되기 전의 장면인데 여기에서 이제 상대에게 공을 한번 뺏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또 패스를 앞쪽으로 주려고 하다가 다시 한번 LAFC에게 뺏기는 그런 장면이 있죠. 리그의 수준이 약간 좀 아쉽다라고 <laughs> 느껴지는 비기닝이기도 한데 여튼 경기 초반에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왜냐면은 경기 템포에 빨리 익숙해져야 되고 경기 시작할 때 5분, 경기 끝나기 전 5분 이럴 때들은 사실은 굉장히 골이 많이 터지는 상대방이 긴장하고 있지 않거나 뭔가 좀 실수를 해가지고 골이 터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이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선수입니다. 측면적으로 빠졌던 손흥민 선수는 점점 중간 쪽으로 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LAFC가 공을 갖고서 이제 앞으로 이동을 할 때 이제 안쪽으로 굉장히 좋은 스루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공을 받은 선수가 바로 측면 쪽으로 한 번 더 뿌려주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공이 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찬스가 나오죠. 근데 이때 이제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을 잘 보면은 옵사이드에 위치해 있는 손흥민 선수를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지막 수비수가 이 선수라는 점을 감안하면은 이미 손흥민 선수는 이제 옵사이드에 해당되는 위치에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 장면을 봐도 그렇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본인이 공을 갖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off the ball 상황이죠. 스트라이커일 때 자신이 굳이 온사이드에 있지 않고 옵사이드 쪽에 있는 걸 보여줍니다. 왜 그러냐? 스루 패스로 들어와서 이제 팀 동료가 공을 받게 되면은 옵사이드 라인의 위치가 이 공의 위치로 조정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공 뒤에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는 굳이 엄청나게 빠르게 가속할 필요 없이 자신의 위치에 있는 이점을 살려서 살짝씩만 뛰어 들어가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을 수 있고 동료가 굉장히 좋은 패스를 이때 날려주면서 손흥민 선수는 깔끔하게 마무리, 자신의 MLS 두 번째 골을 터트리게 됩니다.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기뻐하는 장면이 나왔죠. <laughs> 손흥민 선수가 이제 환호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굉장히 손흥민 선수의 높은 축구 지능을 볼 수 있고 온사이드가 아닌 옵사이드 위치에 있는 손흥민 선수 고의적으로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해설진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Well, that didn't take long. <laughs> 얼마 안 걸렸네. 손흥민 선수 진짜 순식간에 한 골을 뽑아내면서 팀이 앞서갈 수 있게 해줬고 두 번째 골 이 8분 때 터진 두 번째 골도 손흥민 선수의 어떤 영향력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는데 부앙가가 측면 쪽에서 공을 전달받아가지고 앞으로 전진하는 장면입니다. 최종 수비수는 근데 고민이 있죠. 본인이 손흥민 선수를 마크하지 않으면은 그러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부앙가를 따라가자니 손흥민 선수의 결정력이 부담되고 부앙가를 놔두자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래서 최후의 순간까지 기다리다가 아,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해도 어쩔 수 없다, 이건 막으러 가야겠다라고 결심하고 이제 결국에는 부앙가 쪽으로 접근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근데 늦었죠. 부앙가 선수는 일단 자신이 있는 각도를 활용해가지고 그대로 슈팅을 날렸고 이게 들어가면서 추가골까지 터진 LAFC의 장면이었습니다. 이 부앙가가 이제 열심히 뛰어가면서 결국에 골까지 넣는 장면을 보면서 뭐 부앙가에 대한 칭찬보다는 현지에서도 손흥민 선수를 언급했습니다. He has to keep an eye on Son. 손흥민 선수에게 눈을 계속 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힐끔힐끔 손흥민 선수를 보죠. 그러니까 이제 선뜻 부앙가에게 다가가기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현지 이제 해설에서도 이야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세 번째 골도 이제 손흥민 선수가 넘어져 있을 때 이때 이제 패스는 일단 주고 넘어지는 손흥민 선수인데 이게 또 한 바퀴 돌면서 안쪽에 있는 부앙가에게 굉장히 좋은 스루 패스로 싹 들어갑니다. 여기에선 부앙가 선수를 좀 칭찬해 줄 만한 게 옵사이드에 가까운 위치이죠. 그래서 부앙가가 살짝 J-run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살짝 돌아 뛰면서 본인이 옵사이드에 걸리지 않게, 이 마지막 최종 수비수와는 걸리지 않고 자신은 또 추진력을 얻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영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옵사이드 라인은 깨고 본인은 속도를 얻고 굉장히 좋은 패스죠. 여기에서 패스 들어가면서 그러면서 부앙가 1대1 찬스 그대로 찍어 차서 마무리하면서 굉장히 좋은 결정력을 이날 보여줬습니다. 거기에다가 경기 막판에 터진 골까지 터지면서 부앙가는 3골을 해트트릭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역시 손흥민 선수가 1분대에 기록했던 이 골, 이 임팩트를 넘어설 수는 없었죠. 물론 뭐 평점상으로는 부앙가가 9.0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손흥민 선수가 이날도 굉장히 많은 MLS의 헤드라이트를 차지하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LAFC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경기 운영이 좋았다라고 보기 어려워요. 수비적으로도 좀 흔들렸던 부분들이 많이 있고 불안한 경기라고도 할 수 있었는데 초반에 3골을 넣고 시작했기 때문에 사실 좀 부담 없이 갈 수 있었던 부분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한 골 더 넣으면서요. 물론 자책골이 하나 이제 터지기는 했지만 여하튼 굉장히 실속 있는 그런 경기를 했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게 또 메시 쪽의 인터마이애미의 성적과 비교가 됐어요. 이 인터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3대0으로 지면서 이때 이제 메시가 출전했는데 메시는 6.6의 평점을 받았고 아무래도 좀 무기력하게 졌다라는 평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메시가 있는 마이애미 팀 같은 경우에도 3대0으로 졌는데 손흥민 선수가 있는 LA가 4대2로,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아주 강력한 그런 존재감이 뽐나는 그런 경기를 하면서 많은 해외 팬들이 환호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반응 보면요. 지금 스터리지 21개, 메시 19개, 부앙가 18개, 골 지금 부앙가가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확 올라왔죠. 그래서 7경기 남았는데 이거 득점 경쟁 할만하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드디어 있기 때문에 데니 부앙가 같은 경우에 더블 혹은 triple team, 두 명이나 세 명이 붙는 그런 장면들이 확실히 줄었다. 근데 이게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나중에 부앙가가 굉장히 이제 위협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게 되면은 손흥민 선수에게 붙을 수 있는 자원들도 이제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선수들 상대 수비 같은 경우에 훨씬 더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 될 것이고 손흥민 선수에게 오는 기회 역시 늘어나게 되겠죠. 물론 뭐 부앙가랑 소니 누구를 막아야 하냐라고 하면은 수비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손흥민 선수 <laughs> 막아야죠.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손흥민 선수가 달려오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안 막겠어요. 손흥민 선수를 close하게 이제 막으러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는 한데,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We see the Sonny effect on Danny's first goal. 데니 부앙가의 첫 번째 골을 보면은 손흥민 선수 효과를 볼 수 있다. 상대 산호세 디펜더 완전 플레이를 망쳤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아직도 최전방을 위해서 좋은 기회들 많이 못 만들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거는 저도 좀 공감이 가는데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에서 뛸 때 더 많은 기회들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패스가 잘 안 되니까 손흥민 선수가 아래로 내려오고 패스를 풀어주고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전방에서 기회를 잡게 되는 그런 장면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지 않다. 이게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기는 합니다만 뭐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은 여전히 그런 상황에서도 잘 발휘가 되고 있고, 야, 이거 손흥민 선수를 놔두고 부앙가한테 가자니 이거야말로 이제 뭔가 줄줄 새는 그런 상황이 아니냐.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를 두고 갈 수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나운서들이 home field advantage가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그 홈에서 뛰는 어드밴티지, 홈 어드밴티지가 굉장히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손흥민 선수는 모든 경기가 홈 게임인 것 같다. 혹은 적어도 중립. 어디를 가든지 손흥민 선수를 향한 환호가 쏟아지면서 손흥민 선수가 공을 잡기만 해도 거의 뭐 엄청나게 크게 소리가 나고 그 자리에 있던 팬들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손흥민 선수 공 잡을 때면은 거의 뭐 광란의 MLS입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에 승점 3점도 땄고 팀이랑 다시 뛸 수 있어서 좋다. 국가대표팀 갔다 와가지고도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손흥민 선수입니다. 진짜 너무 좋은 경기 보여줬고 손흥민 선수가 또 최전방에서 굉장히 영리한 모습 보여준 부분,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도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그리고 손흥민 선수 쪽으로 좀 가는 기회들이 좀 많이 창조되었으면 좋겠다. LAFC의 어떤 조직력 부분, 이런 부분들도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손흥민 선수가 뛰었던 이 경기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관련된 외신 소식들 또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